현재 완료라는 게 우리말에 없는 개념이다 보니까는 그래서 이제 많이들 어려워하고 헷갈려 하는데 다들 그런 것 같으니까는 애들이 영어에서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냐면은 우리말에 없는 개념 배울 때, 그래서 진행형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말 자체가 그렇게 우리한테 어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배우는 데는 크게 거부감은 없는 것 같은데, 해석할 때는 거부감은 없는데 사실 영작을 하거나 뭐 그럴 때 문제 풀 때 있어서는 거기에서 또 조금 헤매는 경우가 있긴 한데 완료는 말 자체가 그냥 우리말에 없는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 말부터 현재 완료인데 현재 완료는 사건이 언제 발생했냐 따지면은 일은 이미 과거에 발생한 거야. 그래서 우리 해석할 때 과거처럼 해석하는데 근데 이름은 뭐라고 달려 있어? 현재 완료래. 그래서 현재 완료다 보니까는 얘네는 이 말을 왜 쓰냐면은 현재 관련된 얘기를 하려고 쓰는 거야. 사건은 과거에 발생했는데 현재 얘기를 한다라. 그 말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텐데, 그래도 시험에 나오는 것들은 거의 다 이제 좀 유형화가 돼 있다 보니까는 연습을 충실히만 한다라면은 쫓아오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 다만 이제 준비해야 될 게 좀 많을 거야. 밑에 보니까 암기 필수라고 이렇게 막 표가 벌써부터 이런 거 보는 거부터 이제 막 싫어하는 친구들 있잖아. 근데 여기 있는 것보다 사실 훨씬 더 많이 외워놔야 돼. 그래서 우리는 시험, 그 동사 변화표 드릴로 만들어 놓은 거 대략 한 100세트 정도 되거든. 그래서 100세트라고 하면 또 숫자 듣고서는 벌써부터 까무러치는 친구들 있겠는데, 근데 이미 너네는 영어를 그래도 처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눈에 익혀놓은, 눈에 익은 그런 단어들 위주로 갈 거야. 그래서 좀 주의해야 될 몇 가지 형태만 잘 봐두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100개 너무 겁먹지 말고 다만 엉터리로 외우면 안 되겠지. 정확한 모양을 잘 써줘야 되니까는 그거는 잘 외워두시고, 그래서 일단은 현재 완료를 간단하게 개념과 형태만 살펴볼 텐데, 형태 같은 경우에도 이미 지난 시간에 시제 <clears throat> 복습하면서 현재 완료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했었어. 현재 완료 공식, 그러니까는 현재라는 말 일단 빼볼게. 이거는 시제랑 관련된 부분이니까는 우리 완료 공식이 뭐였어? have라는 애가 나오고 그 뒤에 뭐가 나오더라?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이 have는 뭐였어? 조동사로서의 have였고 얘는 이름이 뭐였다고? 과거분사였다고. 그래서 이 과거분사는 크게 수동의 의미도 담고 있지만은 완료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경우에 얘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그리고 과거분사 이름이 과거라고 해서 이거는 시제로서는 전혀 관련이 없는 이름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분사 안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게 중요한 거지 과거분사의 이름에 과거라는 말이 들어간 거에 신경 쓰면 안 돼. 마찬가지로 얘 이름 동명사랑 현재분사 중에서 현재분사일 때 앞에 있는 현재에 신경 쓰지 말자고 했었지. 얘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능동과 또 진행이 있다라는 이것만 기억을 하자고 했었잖아. 그래서 자, 우리 시제는 과거분사의 이름인 과거랑 전혀 상관없고 요 조동사로 쓰였던 have, 얘가 이제 현재형인 have나 3인칭 단수일 때 has, 그리고 얘가 과거가 되면은 이걸로 쓰이면은 현재 완료고 이걸로 쓰이면은 과거 완료가 되는 거야. 우리 그 중에서도 과거 완료는 3권에서 배울 거니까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억을 좀 해놓도록 합시다. 이때 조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어떤 의미, 우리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지 않고 이렇게 한 덩어리가 돼서 의미는 얘한테 담겨있는 이 동사가 변화하기 전에 동사가 가지고 있던 뜻으로 해석을 하게 될 거고, 해석은 일단은 과거처럼 해놔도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예문 한번 살펴볼게. 그래서 327번 예문 봤더니 모양이 우리는 그냥 과거만 알고 있었는데 앞에 have라는 말이 붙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received는 원형이 뭐였어? receive였는데 과거는 규칙 변화에서 이렇게 썼었어. 근데 지금 얘는 과거형이 아니고 얘 이 자리에 있는 뭐 과거분사 모양이었단 말이야. 왜 이게 온가? 앞에 have가 왔으니까는 현재 완료로 쓰기 위해서 과거분사 형태로 썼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해석은 그냥 지금은 과거처럼만 해석을 하고 갈게. 그래서 나는 받았다. 편지를 from Tom. 탐에게 편지를 받았다. 이렇게만 일단 해석하고 넘어갈게. She has studied history all day. 그녀는 공부했다. 역사를 하루 종일. I have cut my nails too short. 나는 잘랐다. 내 뭐 손톱이나 발톱을 too short. 너무 짧게. The singer has become very popular recently. 그 가수는 매우 유명해졌다, 최근에.
330번 I have kept the window open all day. 나는 창문을 열어두었다. 하루 종일. 마지막 Everyone has done a good job in the team. 모든 사람들이 잘했다. 팀 안에서. 이렇게 해석을 할 거고 신경 써야 될 부분은 have 뒤에 나와 있는 이 동사의 의미를 담고 있는 부분이 과거 분사의 형태로 쓰여야 되기 때문에 이 표에 나온 정도는 확실하게 익힐 수 있어야 돼. 우리 이거 완료 배우는 데 있어서 과거 분사를 안 외우고 가면은 그냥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나 다름이 없어. 그러니까는 우리는 그 문법적인 내용도 이해를 해야 되겠지만은 그거에 앞서서, 그거에 앞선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암기가 병행이 반드시 돼줘야 돼. 한쪽만 할 수는 없어. 안타깝게도. 그러면은 문제 check up 여섯 문제 한번 바로 풀어볼게. 멈춰놨다가 쫓아오세요. 1번 We have 해놓고 여기에다가 얘네 왜 쓰였다? 완료형으로 쓰기 위해서. 그래서 이 뒤에는 어떤 형태가 들어가야 된다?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가 빈칸 안에 알맞게 들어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play의 과거 분사형 규칙 변해서 played 갈 거고, 자, cut은 변화가 이렇게 다 똑같아. 과거도 원형도 과거 분사도 전부 다 cut. 그래서 외울 때 너네 이렇게 cut이라든지 let이라든지 이렇게 변하지 않는 이런 단어들 외울 때 좋아하잖아. 근데 나중에 영어 공부 열심히 해놓고 나면 이게 변화형이, 잠깐 표 볼까? 표 변화형 보니까는 뭐 AAA형, ABA형, ABB형, ABC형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너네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이거고 제일 좋아하는 게 당연히 이거겠지. 근데 이거 너네가 나중에 영어 실력이 늘고 나면은 사실 누가 더 좋냐면은 이게 좋고 모양이 겹칠수록 너네가 더 싫어하게 돼. 왜 그러냐면은 얘는 처음에 외울 때만 힘들지 막 모양이 이제 명백히 다르기 때문에 얘가 뭘로 쓰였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외울 때는 쉽겠지. 어? 근데 얘가 뭘로 쓰였는지를 너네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대충 느낌은 오지? 그러니까는 오히려 ABC형을 외울 때 더 기분 좋게 외워주고 AAA형이 이게 변화가 없다고 해서 막 그렇게 좋아할 이유가 없어. 나중에 힘들어지게 될 테니까는.
자, 그래서 이 경우에 cut이 왔지만은 이 cut은 과거 분사 cut이었다라는 거. 이것만 봐도 내가 방금 무슨 말하는지 알 거야. So the farmers have cut down the tree. 그리고 build의 과거 분사형 built 써주고, 자, draw의 과거 분사형은 drawn, become은 became, become 모양이 다시 돌아오는 형태였고 I've known. 그래서 해석해보고 가면은 1번에 We have played soccer for 2 hours. 우리는 축구를 했다 2시간 동안. 그리고 축구를 했다 지금 해 오는 상태라고 보면 돼. 2시간째 하고 있는 상태. 그리고 2번 The farmers 농부가 베어 넘어뜨렸어. 나무를. 3번에 제임스가 집을 지었어. 그의 부모님을 위해서. 그리고 4번에 그녀는 이 그림을 그렸어. 혼자서. 5번 그들은 좋은 선생님이 되었다. 6번 나는 존을 알고 있다. 10년째. 10년째 알고 지내오고 있다라는 그 상태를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표현이 have 뒤에 조동사로 쓰인 have 뒤에 과거 분사가 오고 있다라는 거 모양 잘 기억해 놓고 여기 최대한 빨리 익숙해져야 됩니다. 뒤로 넘어가서 현재 완료의 부정문과 의문문 쓰는 방법인데 이것도 이미 했던 거야. 잠깐 지난 시간에 봤던 표 다시 한번 살펴볼게. 이거 기억나지? 이거 다시 한번 요번 시간 끝나고도 이거 내가 분명히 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그려봐야 된다라고 했어. 그거 안 된 사람들은 이 수업 지금 들으면 안 돼. 제발. 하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해줘. 그냥 대충 수업만 듣고 그 시간에 대충 이해가 가네라고 하고서는 넘어가면은 그건 그때뿐이야, 진짜로. 무슨 이게 뭐야, 그 마블 어벤져스 보는 것도 아니고 그 감상이 아니야, 얘들아. 우리 공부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머릿속에 어떻게든 남겨야 돼. 알겠지? 그러려면은 너네가 직접 해보는 게 진짜 너무 중요해. 귀찮을 수 있는데 이거 표 한번 니네가 깔끔하게 싹 한번 딱 정리하고 나지? 그러면은 그 왠지 모를 그 뿌듯함 같은 게 있다고. 단어도 어? 외울 때 힘들지만은 그래도 막 시험 보고 다 맞고 나면은 그 어떤 설명할 수 없는 막 기쁜 그런 게 있잖아. 어? 공부하는 게 즐거운 거 아니라는 거 나도 아는데 공부에서 느낄 수 있는 또 즐거움이 없는 것도 아니야. 방금 내가 말한 그 기분을 한 번이라도 느껴본 사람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거고 혹시 모르겠다 싶으면은 한번 이 표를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보고 그리고 자기가 진짜 빈 종이에다가 이렇게 똑같이 안 보고서 쓸 수 있을 정도로 한번 해본 다음에 그걸 완성한 다음에 그 뿌듯함을 한번 느껴보자고. 그리고 반드시 필요해. 암기라는 게 어쩔 수가 없어. 이해 없는 암기, 암기 없는 이해. 이거는 뭐가 우선이 사실 될 수 없는 거고 둘 다 중요한 부분이야.
이해 없이 암기하는 거는 암기가 거의 되지 않을 거고 암기를 해야 나중에 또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발 스스로 공부를 해주기 바랍니다. 우리는 일단은 자, 완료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자, 아까 긍정문의 형태 가볍게 살펴봤는데 주어가 나오고 조동사로서 얘네가 튀어나온 다음에 그리고 동사는 형태가 과거분사의 형태로 이렇게 들어갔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우리 부정문이랑 의문문은 내가 조나동, 조주동 요걸로 외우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똑같은데 지금 조동사 뒤에 뭐가 들어가는 게 부사, not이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조나동의 형태가 여전히 유지가 되는 거고 의문문일 땐 도치가 되다 보니까는 자, have, has 혹은 had가 앞으로 주어 앞으로 튀어나가서 그래서 조동사가 나간 다음에 그리고 주어 쓰고 그리고 나서 과거분사 이렇게 쓰는 이 형태. 그러니까는 1권부터 수업을 그냥 차근차근 잘 쫓아오고 복습 잘 해온 친구들은 이게 새로운 내용이지만은 정말로 완전히 처음부터 다 쌓을 필요가 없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이용해갖고 아, 요것만 바꿔 끼면 되는 거구나, 이 느낌이 딱 온다니까는. 근데 복습이 잘 안 돼 있으면은 다시 그냥 처음부터 그때 들을 때는 이해됐을 텐데 왜 지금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똑같이 배워놓고 억울하지 않나? 안 억울하다고? 억울해야 돼. <laughs> 그래서 요거 제발 요 시간 끝나고라도 안 늦었으니까는 꼭 다시 한번 써주기 바라고. 그래서 이 내용이 지금 포인트 6에 있다라는 거. 해석은 당장은 과거처럼만 하고 넘어간다고 했어. 그래서 332번에 She has not eaten anything for hours. 자, 그녀는 먹지 않았어. 아무것도 for hours 몇 시간째. 지금 요 모양을 살펴보면은 조동사로서의 여기에 have가 아니고 has가 온 거는 3인칭 단수였으니까 has가 왔고 조나동 보이지? 조나동, 조나동 똑같다고. 그래서 I have never read such a novel. 나는 그런 소설을 읽어본 적이 없다. 그들은 해결책을 찾지 못했다. 자, 이 자리에 우리는 과거 분사 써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자리에 방금 내가 read라고 안 읽고 read라고 읽은 이유가 뭐야? 과거 분사였으니까는. 그리고 not 대신에 never가 와도 똑같아. 같은 부정을 나타내는 부사어구이기 때문에. 의문문. 자, 의문문은 조주동 도치가 일어나서 조동사가 나온 다음에 주어가 나온다고 했지. 그래서 A에서 의문문에도 주어가 분명히 있어. you라는 주어가 있는데 다만 조동사 뒤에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래서 조주동.
Have you finished your work? 너 네 일 끝 마쳤어? 했더니 자, 우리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이 물어본 조동사로 대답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yes, I have로 물어보니까는 yes, I have라고 나오고 아니면은 no일 때는 not이 들어가야 되는데 또 have가 들어가 있는 상태로. 근데 이거 배워놓고서는 이거랑 이걸 배워서 헷갈리는 건지 아니면 그냥 문법 체계가 안 잡혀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물어봤어. 근데 하필 뭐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하자. Do you have time? 하니까는 시간 좀 있으세요? 물어봤는데 여기다가 시간 있다고 Yes, I have 이렇게 대답하면 돼, 안 돼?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무슨 조동사로 썼어? do로 물어봤으면 do로 대답을 해야지, 얘들아. 응? have로 물어봐야 have로 대답을 해야 되는 게 원칙이야. 자, 그래서 이때는 yes, I have가 아니고 yes, I do라고 대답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그 밑에 Have you ever heard of him? 그에 대해 들어본 적 있습니까? Have you watched the TV show? 그 TV쇼 본 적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였지. 그래서 대답할 때 have로 물어봤으면 have로, has로 물어봤으면 has로, 그리고 had로 물어보면 had로 대답을 해야 되겠지. Check up 10문제 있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하고 바르게 고치시오. 자, 이렇게 틀린 부분 있는 거를 고쳐나가면서 푸는 게 학습적으로 참 효과적인 것 같아. 그러니까 또 멈춰놨다가 잘 해주시고 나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무슨 문장이야? 부정문이지. 부정문 어순이 제대로 쓰였는지 살펴보자라는 것 같아. 그래서 조나동 괜찮지? 동사 자리에 과거분사 send에 과거분사 sent 괜찮지? 조나동이야? 조동낫인데? 조동낫 누구야? 조나똥이야? 조나똥. 잘못됐지? 준호는 조, 낫, 이렇게 쓰여야 된다고. 그래서 준호는 그의 숙제를 아직 끝내지 않았다. 3번에 현재 완료 잘 쓰였지? 자, 여기 지금 부사가 뒤에 가 있는데, 뭐 뒤에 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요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일단 문장 자체에는 문제가 없는 걸로. 4번에 의문문이다. 그러면은 조주동이지. 조주동. 맞았어? 항상 뭐라고? 팬티가 아니라 person number tense 인칭 수시제. 제발 잊지 마. 그러니까는 주어가 제인이잖아. 그러니까는 has Jane lost 이렇게 가야지. 5번에 부정문이네. 조나똥이잖아. 어? 이건 뭐야? 낫조동? 그러면은 조, not, 동 이렇게 가야 되겠지. 자, 6번에 자, 의문문이네. 조주동. 어? 이거는 조동주잖아. 어, 조동주는 진짜 사람 이름 같네. 자, have you seen 이렇게 하고. 7번에 we have, 자, 이거 read가 아니고 read라고 읽는댔어. 자, 8번에 조나똥. 어, not 대신에 never가 들어가면 돼, 안 돼? 괜찮지? 자, 그럼 맞았어? 아니야, 뒤에가 틀렸잖아. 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아니고 과거분사 형태가 와야 되니까는 has never taken. 유명한 영화도 있지. 자, 9번에 Has your brother learned to ski? 어? 여기에 밑줄이 그어 있는 것도 아니네, 근데. 자, 일단은 여기에 조주동. 이거는 맞고 대답을 yes he is 라고 하면 안 된댔지. 뭘로 물어봤어? has로 물어봤잖아. 그러면은 has로 대답을 해줘야 된다고. 마지막 10번 do you have가 놓고 막 뒤에 막 현재 완료 넣고 끔찍한 혼종. 와. 그래서 자, 조동사 have 쓰고 주어 you 써주고 그리고 heard 쓰면 되겠지. 그래서 have you ever heard 이런 식으로 써주면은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양에 이 공부가 제대로 돼 있는 친구들은 이거 바꾸는 것도 너무 쉽게 바꿔 쓸 수 있을 거야. 진행형 때도 마찬가지고 완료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수동태에서도 이렇게 부품만 갈아 끼우면 되는 거라는 거. 알겠지? 자, 그러면 뒤로 넘어가서 이제 unit exercise 쭉 풀어보고 한번 정리해 볼게. 숙제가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뭐 우리 그 시제 표 필기하는 거 정리하기, 표 정리. 그리고 두 번째는 3단 변화, 동사 3단 변화. 클래스 카드에 그 자기 문법 수업 그 클래스에 내가 이제 동사 3단 변화표라는 드릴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 이거 해놓기. 그래서 100점을 목표로 해야 됩니다. 지금 대략 한 100개 정도 돼 있는데 아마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는 같아. 근데 어느 정도 되면은 그냥 거기에서 멈출 거고 그 100개 정도만 익히고 나면은 사실 너네가 새로 보는 동사도 아, 이거 이렇게 변화하겠다라는 느낌이 와. 그거는 어떻게 뭐랄까 어떤 규칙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아니라고 하기도 애매한 건데 공부를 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어떤 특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스킬 같은 게 생겨. 그러니까는 그 100개 정도만 열심히 외워놓고 100개도 지금 새로 처음부터 외우는 게 아니고 너네는 한 절반 정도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것들이니까는 너무 힘들다 생각하지 말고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노력한 만큼 대가가 따를 거야. 자, 문제 다 풀었지? A부터 시작할게. 자, 조동사로서의 have가 와야 현재 완료인데 조동사가 인칭수 시제는 항상 따져야 돼. 자, 그러면 3인칭 단수는 have를 쓰면 안 되고 has를 써야 되니까는 뒤에 done은 똑같이 왔는데 그래서 has done 써야 되겠고 2번에 자, 여기 have는 둘 다 잘 써줬는데 자, 뒤에 그러니까 이런 경우 어? 뭐가 과거 분사인지 모르면은 문제를 풀 수가 없다니까는. 뭐야? have 네, 앞에 거지. 자, 3번에 have they had, has they had 이럴 때 막 많이 헷갈리게 될 거야. 너네 뭐 do you로 물어봤을 때도 do you do, 뭐 did you do 뭐 이런 거 헷갈렸을 수 있는데 어? have로 물어볼 때 have you had 어, 뭐지 이게? 이거 비슷한 뜻 비슷하게 생겼는데 뭐가 뭔지. 응? 그러니까는 여기 나와 있는 조동사로서 우리 조동사로 쓰이는 애들 있잖아. be랑 do랑 have. 그리고 얘네는 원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조동사로 쓰였을 때는 의미를 따지는 애들이 아니고 기능만 하는 애들이라고 보자고 했지. 조동사로 쓰였는지 일반 동사로 쓰였는지 그 역할을 정확하게 구별해 낼 수 있어야 비로소 문제를 틀리지 않게 될 거야. 그러니까는 여기에서도 조동사로 쓰인 애들은 앞에 나와 있는 애들이야, 뒤에 나와 있는 애들이야? 조주동이었잖아. 앞에 나온 게 조동사지. 그러니까는 주어에 맞춰줄 거야. 그러면 주어는 they니까는 자, 복수형이니까는 have 써야 되겠지. has는 단수일 때 쓰는 거였어. 그리고 이때는 이 had는 동사 have의 과거 분사로 온 거지. 그치? 해서 have they had lunch already? 걔네 점심 먹었어? 이렇게 물어본 거고. 4번 he has가 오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래서 암기 분명히 필요하댔어. 암기랑 이해 중에 뭐가 중요하냐 했을 때 뭐 암기는 쓰레기고 반드시 이해가 무조건이다. 그런 말 하는 사람도 사기꾼이야. 이해랑 암기는 뭐 하나 어? 빼서는 안 돼. 둘 다 해야 돼. 자, 나는 이해시켜 주려고 많이 노력하지만 암기는 너희 몫이야. 알겠어? 어. 자, 5번에 that man 해서 조나똥가니까는 has not ridden. 자, 6번에 끔찍한 혼종 제껴놓고 have you cooked pasta before? 맞습니다. 자, B에 알맞은 형태로 바꿔 써서 현재 완료 문장 써달래. 자, begin 어떻게 바뀌더라? 자, 제시카는 has 쓰고 begin, began, begun.
2번에 she has saved. I have already. 이때는 자, read가 아니고 read라고 읽는 과거 분사였더라는 거. Their team has won. 아직까지 헷갈리는 친구들 없겠지? 여기 이거 복수인데 왜 has 썼어요? 이러지 말고 자, 얘는 얘를 꾸며준 거에 불과해. 이게 단수니까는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럼 Mr. Kim은 has worked 써주면 되겠지. 마지막 C. 그래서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 조나동, 조주동만 잘 알고 있으면은 쉽게 해낼 수 있을 거야. 자, 미팅은 회의야, 회의. 그래서 attend는 참석하다니까는 Amy has attended the meeting 이렇게 쓰면 되겠고, 자, 부정문은 조나동이니까는 이 사이에다가 not만 써주면 되겠지. 자, 그리고 현재 완료 의문문일 때는 has가 앞으로 가고 조주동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래서 너네는 이렇게 쓰지 말고 너네는 다 필기가 돼 있어야 돼. 그리고 당연히 시작할 때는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자, 밑에 피터. 피터는 핸드폰을 노래했다는 아닐 거고 산 거겠지. 그러니까는 has bought. 그러면은 has not bought 하면은 부정문이 되겠고, 그리고 has Peter bought 쓰면은 이렇게 의문문이 되겠지. 마지막 they가 나왔어. 이때는 복수니까는 have 쓰고 자, sing, sang, sung. 자, sing, sang, sung. 그리고 이거 헷갈리는 친구들도 많은데 sing은 노래가 아니고 명사형은 song이야, song. Sing은 동사야. 자, 헷갈리기 좀 쉬워. 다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 자, not sung 그리고 have they sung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지. 자, 이거 끝내고 수업 들었다고 바로 그냥 책 덮지 말고 해야 될 거 뭐 있다고? 표 정리 그리고 3단 변화 드릴 반드시 암기해야 돼. 알겠지?